네, CGI 연결시키는 방법 설명드렸고요. 나의 서비스 내역으로 가시면은 나의 서비스 내역에서 폼메일 형 주문서형인데 일반형 가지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반형에서 관리, 예, 관리 들어가시면 돼요. 관리 들어가셔가지고 받을 메일 주소, 여러분들 이메일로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소비자가 봤을 때 이거를 클릭해서 받아보는 이메일 주소고, 한메일은 쓰지 말라고 하죠. 예, 가급적이면은 한메일이나 한메일, 지메일, 쓰지 마시라고 되어 있는데 네이버 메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메일 같은 경우가 조금 옛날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됐으니까 네이버 메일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뭐 서브 계정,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받을 메일 주소, 아니, 제목, 주소와 제목 그냥 뭐 원하는 형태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폼메일이 발송 후, 폼메일이 발송한 다음에 사이트로 연결을 할 거냐 말 거냐 지금 선택한 건데, 요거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고요. 타겟이라고 돼 있죠. 타겟은 Parents, parents는 내 자신의 페이지가 바뀌는 거고요. Blank는 새 창으로 뜨는 거예요. 예, self하고 top은 요거는 뭐 위로 아래로 그거 설정하는 건데 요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Blank하고 parents만 알아주시면 되는데, parents는 보통 링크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예요. 그냥 내 페이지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창으로 뜨거나, 예, 그거예요. 예, 그거 좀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대부분의 blank 새 창으로 뜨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항목 설정하는 게 여기 있어요. 예, 여기다 체크를 하면은 떠요. 근데 그 항목이 이름은 알아야겠죠. 그 사람 이름을 알아야 주소를 보내주겠죠. 생년월일 이거 알 필요 없죠. 예, 생년월일 뭐 요즘 민감하니까 요거 체크를 하게 되면은 출력이 되고, 체크를 다시, 얘를 갖다가 출력 안 하면 체크 안 하면은 안 뜨겠죠. 그 다음에 연락처, 회사, 핸드폰 정도는 필요하겠죠. 뭐 필요하면은 출력에다 체크하시면 되고, 이메일 주소 필요하면 넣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옆에다가 이름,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뭐 임의대로 내가 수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항목을, 내가 추가적으로 써야 될 거, 필요하겠죠. 업종에 따라 가지고. 저는 이제 티셔츠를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필요해. 그래서 사이즈도 몇 개가 있는지, 예. 기본적으로 얘네들 형태가 라디오 박스가 있고 체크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를, 예, 라디오 박스, 그 다음에 여러 개 선택하는 거, 예, 내가 뭐 여러 개 선택하는 거는 체크박스로, 예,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경우 있죠. 당신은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했을 때 그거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는 라디오 박스를 선택하고, 여기도 보면은 라디오 박스는 동그란 거잖아요. 그죠? 하면은 출력할 거냐 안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되죠. 근데 체크는 여러 개 선택할 수 있어요. 예, 체크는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뭐 티셔츠 종류, 색상, 문구, 그래서 텍스트를 입력할 거냐, 체크박스는 뭐 여러 개 선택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리스트 박스 형식을 선택하는데 텍스트는 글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글자를 입력할 수 있고, 라디오 버튼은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예, 둘 중에 하나 선택할 때 쓰는 거고, 체크박스는 여러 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여러 개 중복해서. 리스트 박스는 그 리스트가 나와요. 예, 그러니까 위에 텍스트 박스는 텍스트는 한 줄만 쓸 수가 있어요. 한 줄만 쓸 수가 있고, 리스트는 요거는 이제 여러 줄로 해가지고 쓸 수 있고, text area는 넓은 공간을, 예, 넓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럴 때 선택해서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체크박스 쓸 거냐, 아니면은 텍스트 쓸 거냐, 라디오 박스 쓸 거냐 선택하시면 되고요. 제가 항목을 5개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7개 필요해. 그럼 여기다 7 입력하시면 돼요. 7 입력하고 빈공간 클릭하면은 바뀌어요. 바뀌면서 추가적으로 2개가 더 추가돼요. 예. 아까 5개인데 7개로 했죠? 아니, 7개까지 필요 없겠다. 5개만 하자. 그리고 5개 입력하고 빈 공간 클릭하면은 다시 5개로 줄어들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항목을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부 항목. 세부 항목에서도 보면은 나는 체크박스가 9개 필요해. 라디오 박스가 2개 필요해. 그리고 글 쓰는 거 몇 개 필요해. 이렇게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입력할 수 있죠. 뭐 체크박스 뭐 40개까지 입력할 수 있네. 예, 40개. 그 다음에 뭐 라디오 박스는 몇 개까지 가능하지? 라디오 박스 한번 볼까요? 라디오 버튼을 라디오 버튼을 갖다가 선택했을 때 라디오 버튼도 여러 개 입력할 수가 있네요. 40개까지 선택할 수 있네요. 40개 중에 라디오 버튼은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체크박스는 여러 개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그거 유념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세부 항목을 하나하나 추가해 가시면서 만든 다음에 다 됐으면은 저장 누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장해서 저장이 됐으면은 디자인을 설정해야 되는데, 항목이 설정이 저장됐습니다. 디자인 설정을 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요 홈페이지 타이틀, 그 다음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 폭, 폼메일 상단, 이런 것들 간단하게 왼쪽 정렬을 할 건지 가운데 정렬을 할 건지, 그 다음에 배경 색깔은 뭘로 할 건지 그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 됐으면은 얘도 저장 하고 확인 누르면은 다시 올 텐데, 여기서 제가 저장을 누르고요. 취소해 볼게요. 그게 안 나오네. 이미지 등록하는 게, 이미지 등록할 거기 있나 보다. 잠깐만요. 다시 폼메일 여기 관리로 가셔가지고 그 타이틀 이미지 타이틀에서 이미지 등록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링크 걸어주고 항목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저장. 폼메일 일반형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은 요 위에 여기다가 디자인을 해갖고 올릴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안 보이네. 그게 어디 있을 텐데. 폼의 일반형에서 관리에서 타이틀 업로드 하는 게 있거든요. 타이틀 업로드 하는 게 SMS 알림 기능 이동 안 하고, 저장하고 디자인. 아, 여기 있다. 예. 여기 있었네. 폼메일 타이틀이라고 되어 있죠? 타이틀에서 이거는 입력하는 거고 직접 입력이 아니라 이미지 업로드라고 되어 있죠? 예, 이미지 업로드 선택해서 찾아보기에서 디자인한 걸 갖다가 업로드하면은 그 위에 이제 이미지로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로는 650, 세로 100픽셀로 작업해서, 예, 이미지 업로드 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미지로, 예, 디자인한 것들을 작업해서 타이틀을 올릴 수가 있겠어요. 대략 이렇게 해서 수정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있는 거 클릭 클릭해서, 예, 몇 번 해보다 하시면은 금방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회사 생활 하시죠? 네, 회사 생활 하면서 참 어렵죠. 저도 회사 생활 해봤는데, 이거 직장 생활 눈치 보라. 아침에 출퇴근이 제일 싫어, 저는. 예, 출근 지옥, 퇴근 지옥. 그래서 프리랜서를 선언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아침에 그냥 9시까지 있나요? <laughs> 9시까지 있나고, 점심 먹고 싶을 때 먹고, 일할 때 일하고, 그리고 미팅 나갈 거 나가고, 자유롭게 일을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편한 건 있어요. 하지만 자기 관리는 잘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헬로드림에서, 인터넷 사업, 인터넷 이렇게 마케팅을 회원을 모집한다거나 또는 광고주를 모집한다거나 이렇게 해야지 수익이 커요. 예, 실질적으로 저는 헬로드림에서 광고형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주력은 광고주 모집이 주력이에요. 광고주 모집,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헬로드림의 광고주 모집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요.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 한 달에 광고비 얼마나 쓰는 줄 아세요? 엄청나게 많이 써요. 그런 광고주 하나 물면은, 네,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오늘은 기본적인 수익 내기를 보도록 할게요. 내가 회원을 모집하지 않더라도, 광고주 모집하지 않더라도, 헬로드림에서 월 10만원 이상 돈 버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헬로드림에서 이것저것 잘 놀기만 해도 월 10만원은 충분히 벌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상도 벌 수 있는 조건이 참 많아요. 일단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자동 수익, 오토 수익, 홍보 수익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매일매일 하면은 좋은 거, 이벤트 참여. 예, 출석을 하시면 루이비통 핸드백, 루이비통조? 대박. 예, 이거 걸리면은 대박이겠다. 예.
근데 뿐만 아니라요, 루이비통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명품 시계, 백화점 상품권, 할인권, 기프트권, 여러가지 포인트를 줘요. 그걸 가지고 내가 돈으로 환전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오늘 루이비통 한번 당첨돼 볼까나? 그러면은 네, 루이비통 또는 백화점 상품권, 할인 쿠폰, 명품 시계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이벤트 참여하기 바로 가기. 그래서 120% 당첨 더블 방문 이벤트 PC에서도 어플에서도 예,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방문 이벤트? 뭐야? 하루 1회 참여가 가능하대요. 매일매일 참석하시면은 되겠죠. 당첨 상품은 루이비통, 체인 루이즈, 시스티나 윌릿, 그 다음에 로즈몽, 시계, 오, 비싼 것들이다. 그 다음에 백화점 상품권, 예, 그 이외에 70가지 당첨 목록이 있대요. 여러분들, 100가지, 1부터 100가지가 있네요. 1부터 100까지 있는데, 야, 예, 여기 보면은 당첨자 중 베스트 후기를 올려주신 한 분을 선정하여 포상금 10만원을 지급합니다. 야, 이거 뭐를 클릭하면 상품에 당첨이 될까? 오늘이 며칠이죠? 9월 29일. 예, 9월 29일이니까 29번 클릭. 광고판 등록 100포인트 적립 쿠폰. 예, 내가 광고판에다가 광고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포인트가 100포인트 지급이 됐네요. 이런, 네. 물론 꽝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해보니까 꽝은 없는데, 이런 어떤, 네, 돈으로 환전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상품권을 준다거나, 예, 아니면은 뭐 이런 어떤 다양한, 예, 포인트를 줘요. 뭐 이것도 재밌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매일매일 하시면은 이것도 꽤 쌓여요. 네. 어때요? 간단하죠? 예, 요렇게 해서 여러가지 수익을 갖다가 내실 수도 있고, 잘하면은, 네, 루이비통 핸드백도 받을 수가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헬로드림 광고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5-G 개인 홈페이지를 갖다 가지고 있고요. 광고형으로 선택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헬로드림 정회원에 가입하시게 되면은 선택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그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수익 안내를 클릭하시고, 수익 설명 안에 수익 안내를 클릭하시면은 한눈에 알아보는 헬로드림 수익 시스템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솔루션별 수익 안내. 예. 그러니까 일단은 알뜰형이 있고 보급형, 실속형, 맞춤형, 독립형, 프로형, 광고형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알뜰형의 수익은 40%예요. 77,000원 그냥 한 번만 내시면 돼요. 77,000원 한 번만 내시면은 40%의 수익을 가져가고요. 보급형은 50%를 가져가요. 비용은 16만 4천원이 되겠어요. 그리고 맞춤형은 70%를 가져가고 36만원을 한 번만 내시면 되고요. 독립형부터는 100% 수익을 가져가게 돼요. 66만원이고요. 프로형은 여러가지 수익 구조 중에서 77만원을 내시면은 되고요. 저는 광고형을 선택했어요. 광고형은 100% 수익을 가져가는데 그 중에 플러스 알파가 많아요. 하지만 좀 비싸죠? 예, 88만원이 되겠어요. 하지만 요 88만원 한두 달만 일하시면은 금방 뽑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독립형이나 프로형, 광고형 또는 알뜰형, 보급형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그런 형태를 갖다가 선택을 하시면은 되겠어요. 자세한 거는 여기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광고형이에요. 광고형은 어떤 서비스를 더 추가적으로 내가 일할 수 있냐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광고형 클릭해 볼게요. 네, 광고형은 보시면은 hello ad .kr love 2580이라고 되어 있죠. 제 닉네임이 아이디가 love 2580이에요. ad라고 되어 있죠. ad는 광고의 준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광고 사이트를 별도로 운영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광고 사이트를 별도로 운영할 수 있고요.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뭐 검색 광고, 블로그 포스팅 광고, CPA 광고, 배너 광고, CPC 광고, 부가 서비스 여러가지 온라인 광고 서비스가 있어요.
뭐 검색 광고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있죠. 네이버, 다음, 구글 여러 가지 광고들이 있는데 그런 광고들을 제가 수주를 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어요. 요즘은 블로그 포스팅 광고 이거 안 할 수 없죠. 사람들이 블로그에 대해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 광고 아주 효과적인 매출을 갖다가 올려줄 수 있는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CPA 광고. CPA 광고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고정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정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배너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배너 광고. 배너 광고가 뭐 CPA 광고나 비슷해요. 예, 느낌은. 근데 CPA 광고는 텍스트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그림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데, 배너 광고는 이미지로 좀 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죠. CPA 광고보다. 그 다음에 CPC 광고. CPC 광고는 클릭당 광고. 내가 클릭이 일어난 만큼에 대해서만 광고를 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하시게 됐어요. 그 다음에 부가 서비스 등 여러가지 광고 형태들이 있죠. 광고 안내 볼까요? 일단은 네이버 클릭 광고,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광고 형태죠. 그래서 비즈 사이트, 그 다음에 파워링크 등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광고주로서 이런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 포스팅 광고. 네, 요즘은 뭐 블로그 포스팅 광고 뭐 말 안 해도 설명 안 드려도 다 알 수 있죠. CPA 광고, 고정 광고, CPC 광고, 클릭당 광고, 배너 광고, 부가 서비스 한번 볼까요? 부가 서비스에서는 할인 쿠폰 광고, 네, 그 다음에 뭐 방문 출석 광고, 지역방 광고, 여러가지 광고 형태들이 있어요. 문자나 이메일 광고도 있고, 네, 이런 어떤 광고들을 엄청나게 수주를 하실 수가 있어요. 광고 문의 한번 볼까요? 예, 광고 문의 업체명을 적고 광고 종류를 선택을 하고 연락처 적고 광고할 내용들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청하기 클릭하면은 바로 헬로드림에서 신청을 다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홍보만 하시면 돼요. 홍보만 하면 되고, 광고판 한번 볼까요? 뭐 가격도 싸요. 뭐 4원.
예, 3원, 1원. 예, 굉장히 저렴하죠. 저는 옛날에 special AD 광고 했었는데, 하루에 5명에서 10명 정도 홈페이지에 가입을 했어요. 예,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그 정도 회원들 가입하면은, 그래도 이 가격에는, 예, 할만한 그런 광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형태의 광고를 많이 하시면 좋냐면요, 병원 광고를 많이 하세요. 예, 병원 광고. 그러니까 뭐 한의원이라든가 성형외과, 예, 그런 병원들은 광고비 엄청 많이 써요. 뭐 1,000만원 기본이고 3천만원, 5천만원. 큰 병원들은 1억 이상 쓰는 그런 광고 회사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블로그를 통해서, 블로그 광고 뭐 얼마 안 될 것 같죠? 블로그 광고 그냥 1년 365일 때리는 그런 병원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상위에 노출이 되게 되면은 병원들이 바로, 예, 수익으로, 예, 연결이 되니까요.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요, 뭐 단가가 뭐 10만원, 5만원 그게 아니야. 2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광고비 자체가 엄청나게 비싸게 쓰는 거예요. 예, 1000만원 써도 뭐 두세 사람 쓰면은 벌써 이제 본전 뽑으니까. 예. 그리고 또 이게 성형수술은요, 한 번 하고 끝내질 않아요. 성형 중독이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한테서 뭐 억까지, 예, 1억대까지 뽑아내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얼굴 전체를 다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눈부터 시작했다가 쌍꺼풀부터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기적으로 또 맞는 것도 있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어떤 여자들은요, 성형수술을 하기 위해서 알바를 한다고요. 그리고 성형수술하기 위해서 부업을 한다고요. 그래서 헬로드림도 아마 성형수술하기 위해서 헬로드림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헬로드림 가입하실 때 어떤 솔루션을 가입해야 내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더 많은 효과를 내고 그리고 또 어떻게 홍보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저하고 같이 하게 되면은 제가 뭐 블로그 만드는 방법, 동영상 만드는 방법, 그리고 홍보하는 방법, 홍보 소스들 그런 것들 일일이 다 체크하면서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카페에 어떻게 자료를 올려서 어떻게 홍보해서 카페 회원들 어떻게 모집하는지 그런 것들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카페는요, 일단은 여러분들 컨텐츠만 잘 올려두시면은 회원들 굉장히 많이 가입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카페는 컨텐츠가 중요해요. 제가 가진 컨텐츠를 한 500만원 상당의 컨텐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카톡으로 많은 문의 주실 수 있도록 하세요.